안녕하세요. 서정적인 책방의 강서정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독서 애정템이라는 제목으로 인사를 한번 드렸었는데요. 오늘은 독서 아이템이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독서 애정템이라고 하면 말 그대로 정말 독서할 때 꼭 필요한, 없어서는 안 될 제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독서 아이템이라고 소개해드리는 이 아이템들은 없어도 괜찮기도 하고 있어도 있는지 잘 모르는, 그런데 꼭 필요할 때 없으면 너무 아쉽고 너무너무 불편한 <laughs> 그런 아이템이에요. 그래서 어떤 특별한 상황에서 엄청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는 저의 독서 아이템들을 오늘 소개를 해 드릴게요. 첫 번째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릴 독서 아이템은 짜잔! 바로 이북 리더기 크레마 페블이라는 아이템입니다. 제가 이북 리더기를 사용한 지는 얼마 되진 않았어요. 그런데 유용하게 잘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특히 한 30분 이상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이동해야 할 때 너무너무 좋은 아이템입니다. 왕복하면 거의 1시간이고 나가서도 중간에 남는 시간에 조금 더 읽게 되면 1시간을 훌쩍 넘는 시간이기 때문에 꽤 많은 양의 독서를 할 수 있거든요. 물론 종이책을 가지고 나갈 수는 있지만 가지고 나가는 가방 안에 종이책의 무게까지 더해지면 엄청 피곤하고 그날 집에 돌아오면 엄청 힘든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가방의 무게를 줄일 때에 유용한 아이템이 되기도 하고요. 굉장히 작은 파우치 가방을 가지고 나갈 때가 있잖아요. 굉장히 간소하게 필요한 것만 챙겨서 나갈 때에 종이책이 아무리 작아도 굉장히 작은 파우치 가방에 다른 그 소지품과 함께 가지고 나갈 때는 안 들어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이 아이템은 아주 작은 가방에도 쏙 들어가서 간편하게 들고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유용하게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겨울에 옷은 외투들은 엄청 크고 두껍잖아요. 주머니도 엄청 크기 때문에 외투 주머니에 쏙 넣으면 되게 감쪽 같아요. 아무것도 가지고 있는 것 같지 않은데 어딘가에 딱 가서 필요할 때 쏙 꺼내서 읽으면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거의 외부에 나갈 때, 외출할 때만 이북 리더기를 읽고 있고, 이 이북 리더기 안에 다운받아 놓은 책들이 어떤 긴 호흡으로 읽어야 하고 또 몰입감이 필요한 책보다는 좀 가볍게 읽을 수 있는 주제의 책들, 매거진이나 어떤 소주제들이 간편하게 편집되어 있는 책들을 제가 많이 다운로드 해 놓았고 그런 책 위주로 나가서 읽고 있거든요. 그래서 나가서 읽으면 그 작은 그 소제목의 단락들을 마무리해서 읽고 들어오기 때문에 굳이 그 책을 다시 집에 와서 찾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북 리더기를 집에서는 읽지 않고 집에 들어오면은 제가 읽고 있던 종이책을 읽는 경우가 많아서 집에서는 그렇게 친한 아이템은 <laughs> 아니에요. 그런데 외출할 때는 꼭 필요한 굉장히 외출할 때 친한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도 이제 이북 리더기를 가지고 있고 집에서도 외출할 때도 이용할 수 있겠지만 저는 아직까지는 종이책이 좋은 것 같거든요. 그런데 종이책이 조금 불편하고 부담스러울 때는 굉장히 좋은 대체 아이템이 되기 때문에 잘 사용을 하고 있는 독서 아이템 이북 리더기 소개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또 저에게 최근에 엄청 친밀하게 지내고 있는 아이템인데요. 케이스 보니까 뭔지 아시겠죠? 바로 안경입니다. <laughs> 근데 이 아이템은 이제 점점 점점 엄청 친밀해질 것 같고 필템이 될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제가 이렇게 블루 라이트 차단하고 눈 보호해주는 보안경으로 안경을 가끔 쓰기는 했었는데요. 최근에 시력이 너무 안 좋아졌어요. 제가 거의 1.5, 1.5로 최고의 시력을 자랑하는 <laughs> 사람이었는데 시력이 나빠질 거라고 상상도 못했고 안경을 쓸 거라고도 생각을 못했거든요. 근데 과거에는 안경을 쓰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게 얼마나 잘못된 생각이었나 요즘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책을 읽고 글을 읽고 하는데 불편함은 없긴 한데, 근데 보통 책을 읽으면 좀 장시간 읽게 되잖아요. 그럼 장시간 이렇게 작은 글자를 가까이 놓고 읽었을 때 눈이 엄청 피로해지고 약간 초점이 선명하지 않고 흐려지기 시작을 해요. 엄청 눈물이 날 정도로 눈이 피곤해지고 책을 덮고 이제 일상생활을 할 때 시력이 빨리 안 돌아와서 엄청 애를 먹었었거든요. 그래서 가까이 보는 책, 그리고 모니터 사용을 할 때, PC 사용을 할 때 모니터 보는 정도로 오피스에서 사용할 수 있는 용도로 맞춤 안경이에요. 그래서 책 읽을 때 항상 쓰고 있고, 필요한 서류를 보거나 PC 작업을 할 때 항상 쓰고 있거든요. 그러면 장시간 이렇게 보아도 눈에 피로가 덜 하고요. 안경을 벗고 생활할 때도 금방 눈에 부담 없이 바로 생활을 할 수 있어서 훨씬 좋아요. 근데 아직까지 이게 그 초점을 맞춘 그 거리에서 위치에서 읽어야 하기 때문에 그걸 맞추는 건 아직까지 좀 불편하기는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안경을 쓰면 안경 쓰는 걸로 모든 걸 이렇게 다 볼 수 있고 <laughs> 시력이 확 좋아지게 느껴진다라고 생각했는데 안경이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안경 쓰시는 분들이 정말 불편하셨겠구나 요즘 정말 많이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떡하겠어요. 되돌릴 수 없기 때문에 엄청 친한 친구가 될 것 같은 저의 독서 아이템 안경 <laughs> 여러분들에게 하나 소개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또 소개를 해드릴 짠! 북커버라고 하는 아이템입니다. 저는 북커버에 대한 매력을 별로 느끼지는 못했어요. 북커버 사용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던데 일단은 북커버 자체 디자인이나 어떤 색깔이나 이런 것들이 제 취향하고는 맞지 않아서 전혀 관심을 갖지 않았었는데 우연히 이 북커버를 보고 이 북커버는 조금 예쁘네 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조금 컬러나 디자인이 산뜻해서 눈에 띄기도 하고 기분 전환도 되고 해서 제가 이 아이템은 구매를 해보았는데요. 처음에 책 언박싱 하면서 이거 처음 구매할 때 여러분들에게 소개도 해드렸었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템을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해요. 이렇게 책 한 권의 앞 날개를 이 북커버 앞쪽에 고정하는 공간에다가 넣어서 책을 고정을 하고 책을 나머지 부분들은 이렇게 감싸서 밴드로 이렇게 딱 고정하는 이렇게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책을 이렇게 가볍게 감싸서 보관할 수 있고 들고 다닐 수 있는데요. 중간에 이렇게 가름끈도 있어서 가름끈 없는 책 읽을 때에도 이 가름끈이 있어서 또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 있어요. 제가 이제 산책을 나가게 되면 꽤 오랫동안 걷거든요. 빨라도 1시간은 걷는 것 같아요. 더 이상을 걸을 때도 있고, 그러면 중간에 벤치에서 쉬거나 가끔 카페를 가거나 할 때가 있고, 그때 이제 책을 읽고 싶기 때문에 보통 산책 나갈 때 책 한 권 들고 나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달랑달랑 들고 나가는데, 이렇게 운동을 하다 보면 땀 때문에 책이 젖기도 하고 물이 튀기도 하고 떨어뜨려서 이렇게 자국이 생기기도 하고 해서 책이 좀 훼손되거나 뭔가 헤어진다라는 느낌을 가끔 받았을 때가 있어서, 그럴 때 이렇게 북커버에다가 감싸서 가지고 나가면 훨씬 좋더라고요. 안정감이 있고.
이렇게 책을 그냥 들고 나갔을 때에는 아, 얘가 뭔가 훼손될 수도 있고 망가질 수도 있어서 약간 부담스럽게 책을 인식하면서 산책을 하는데, 이렇게 북커버에 놓고 가게 되면요, 이 북커버가 안전하게 지켜준다라는 생각 때문에 조금 더 부담스럽지 않게 좀 자유롭게 책을 가지고 나갈 수 있어서 좀 그렇게 많이 사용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사용을 하다가 이 북커버에 아, 요렇게 손잡이 하나 있으면 더 편할 것 같아 <laughs> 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왜냐하면 이렇게 손을 다 감싸서 가지고 다니는 것과 이렇게 달랑달랑 손잡이에 손을 잡고 가지고 다니는 것과 손의 어떤 자유로움의 범위가 굉장히 달라져서 너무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아, 여기 손잡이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던 차에 근데 우연히 제가 이 아이템을 발견을 하게 됐습니다. 미온전에서 나온 산책 가방이라고 하는 아이템인데요. 이렇게 손잡이가 <laughs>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반가웠어요. 북커버에 손잡이 있는 약간 큰 사이즈만 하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요것도 구매를 했는데요. 워낙 인기 있는 아이템인가 봐요. 미온전이라고 하는 브랜드에서 나온다라는 사실을 알고 검색을 했는데 거의 다 매일 품절이에요. 아무리 들어가도 늘 품절인 거예요. 그래서 저거 한번 써보고 싶은데 라고 생각을 하던 차에 작년 겨울쯤에 이 레드 컬러가 예약 판매를 한다고 오픈이 딱 된 거예요. 블랙도 있고 네이비도 있고 다크 그레이도 있었던 것 같고, 저는 좀 약간 어두운 계열로 가지고 싶었는데 그 아이템들은 오픈이 되지 않고 레드 컬러만 오픈이 됐었거든요. 이것도 엄청 기다렸는데 이거 포기하고 그거 기다리려면 또 얼마나 기다려야 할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컬러가 조금 부담스럽긴 했지만 제가 레드 컬러로 주문을 했고, 주문을 하고도 한 2달 넘어서 받은 것 같거든요. 거의 입고 있는데 택배가 와서 보니까 너무 반가운 산책 가방이었습니다. 이렇게 두 번 이렇게 약간 반으로 접는 형식으로 책을 덮을 수 있게 되어 있고, 이렇게 손잡이가 있어서 간편하게 가지고 나갈 수 있고요. 엄청 가벼운 소재의 시원하고 약간 방수가 되는 그런 느낌의 천이거든요. 그래서 비 올 때에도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게 가지고 나갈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책을 수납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이 있어서 이렇게 한 권의 책의 앞 날개를 요 앞쪽에다가 끼워서 고정을 하고 반으로 잘 감싸고 이렇게 똑딱 버튼으로 가볍게 고정만 하면 가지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여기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여기도 가름끈이 있어서 <laughs> 가름끈 없는 책 읽을 때에 이렇게 표시해서 가지고 다닐 수 있어서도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거 산책 나갈 때 잘 들고 나가서 잘 사용을 했어요. 그리고 여기에 수납 공간도 있거든요. 여기에 보시면은 여기도 수납 공간이 있고 여기 반대쪽에 지퍼가 달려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도 필요한 아이템들을 또 수납할 수가 있어서 산책 가방 들고 나가서 좀 장시간 동안 카페에서 차 마시면서 책 읽고 싶을 때에 메모할 수 있는 펜슬이나 만년필, 그리고 인덱스, 그리고 포스트잇 같은 메모지 같은 거 필요한 거 다 챙겨가지고 나가게 되면 2시간 정도는 거뜬히 책 읽고 올 수 있기 때문에 산책하면서 책 읽고 싶을 때 너무 유용하게 잘 사용을 한 친구입니다. 그래서 가볍게 가까운 거리에 나갈 때에도 필요한 아이템 넣고 챙겨가지고 나가면 가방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겨울에 산책할 때 잘 사용을 했거든요. 그래서 나가서 가지고 산책하다가 카페 가서 책 읽고 할 때 잘 사용을 했고, 요렇게 나가서 <laughs> 딱 펼쳐서 책 보면요, 사람들이 엄청 많이 쳐다봅니다. <laughs> 그래서 그게 좀 약간 부담스럽긴 했는데 나중에는 거기에 시선으로부터도 좀 자유로워지기 때문에 저 이 산책 가방은 마음에 들고요. 잘 사용을 했어요. 컬러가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제가 이 산책 가방을 쓰시는 분을 실물로 보지는 못했거든요. 그런데 또 영상이나 이런 데 담아 놓으셔서 쓰시는 분들은 많더라고요. 근데 엄청 인기가 많고 금세 품절이 됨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많이 찾아볼 수는 없어서 도대체 이 산책 가방은 누가 주문해서 쓰고 있는 거지라는 생각도 요즘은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산책할 때 요거 없으면 화날 것 같은 <laughs> 그런 아이템, 산책 가방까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네, 이렇게 제가 오늘은 독서 아이템이라는 제목으로 없어도 괜찮긴 하고 또 있어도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진짜 필요할 때 없으면 너무 불편하고 너무 아쉽고 화날 것 같은 그런 독서 아이템 4가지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네, 아마 여러분들의 어떤 독서하는 방식이나 혹은 취향에 따라서 굉장히 다양한 독서 아이템들을 사용하고 계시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떤 굉장히 좋은 꿀템이 있다면 댓글을 통해서 함께 공유해 주시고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좋은 꿀템이 있다면 저도 눈여겨보고 있다가 꼭 한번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서정적인 책방의 주인장이 사용하고 있는 독서 아이템 4가지 소개하는 영상이었습니다. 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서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